이번 시간에는 스마트스토어에 어떻게 상품을 등록하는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강부터 오 강까지 시청을 하셨다고 하면 이제 상품을 등록하는 시간입니다. 도매 사이트를 통해 소싱한 다음에 스마트스토어에 어떤 방식으로 상품을 등록하는지 모든 과정을 제 컴퓨터 화면을 공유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업데이트된 최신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테니 이 영상만 보시더라도 어떻게 스마트스토어에 상품을 완벽하게 등록할 수 있는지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제 컴퓨터 화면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네이버에 들어왔습니다. 상품 관리, 상품 등록을 눌러줍니다. 이런 공지사항은 일단 꺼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카테고리부터 상품을 등록해야 되는데 어떤 상품을 등록할지 제가 설명드리지 않았죠. 상품을 소싱을 해야지 그 상품을 등록하겠죠. 그러면 일단 네이버에 도매 사이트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러면 많은 도매 사이트들이 나오는데 이런 광고 도매 사이트 말고 쭉 내려가 보면 도매 위탁 판매 사이트 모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눌러보겠습니다. 영어가 나온다고 당황해 하지 마시고 조금만 내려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도매 사이트 카테고리별 모음. 제가 맨 앞에 있는 것부터 한번 눌러볼까요? 종합. 그러면 종합 카테고리의 도매 사이트를 한 자리에 모았습니다. 내려가 보면 종합 사이트 인기 순위는 도매꾹이 아닙니다. 도매꾹은 십 등이고 더 좋은 사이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 한번 눌러볼까요? 생활 카테고리 도매 사이트들이 또 모여 있는데 여기도 이지마켓이 일 등입니다. 이지마켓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이지마켓 안에는 많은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이지마켓 비투비 사이트를 통해서 어떻게 상품을 소싱하는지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광고 영상이 아니라 제가 네이버 기준으로 도매 사이트 맨 앞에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도매 사이트를 선정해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전 아직 회원가입이 안 됐기 때문에 로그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회원가입을 해야 되겠죠? 회원가입. 대부분 회원가입은 쉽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은 뭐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입력을 해서 회원가입을 누르면 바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저는 좀 전에 가입을 했기 때문에 로그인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회원가입을 하고 처음으로 들어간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어떤 상품을 올려갈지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신규 상품이 있고 베스트 상품, 기획 상품 정말 많이 있죠. 아마 종합몰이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베스트 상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꾸준히 잘 팔리는 베스트 상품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일단 전체 상품 수는 스물일곱 개 있는데 머레이 천팔십 도 회전 수도 꼭지가 있고 밀땡 클리너, 아파트 베란다 유리 뭐 청소하는 게 있고 접착제와 방향제 뭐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어, 누구나 사용할 만한 제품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아무래도 이 트렌디 피규어 방향제 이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들어가면 모든 마켓에 팔 수 있다. 가격을 준수해라. 제가 이 이지마켓에서 가져올 수 있는 가격은 오천칠백팔십오 원인데 인터넷에 팔아야 될 최저 금액은 팔천구백 원입니다. 그리고 택배비는 삼천 원이죠. 발주 마감 시간은 십삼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미지 사용 허용. 그러면 오늘은 트렌디 피규어 방향제 이 제품으로 스마트스토어의 상품을 등록하는 모든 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들어왔죠? 그러면 이제 카테고리명을 선택해야 되는데 트렌디 피규어 방향제는 어떤 카테고리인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러면 네이버에 들어간 다음에 피규어 방향제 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리고 네이버 쇼핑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이버 쇼핑 더보기. 그러면 여기 카테고리가 나와 있습니다. 생활건강, 생활용품, 제습 방향 탈취, 차량용 방향제. 그러면 전 그대로 따라해 보겠습니다. 차량용 방향제 있죠? 이걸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상품명을 적어줘야 됩니다. 상품명은 트렌디 피규어 방향제라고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트렌디 피규어 방향제. 상품명을 할 때 트렌디 피규어 방향제라고만 하면 좀 아쉬운 게 있죠. 그래서 키워드를 더 넣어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들어가서 상세 페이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귀엽게 생겼죠? 러브 러브가 느껴진 귀여운 인테리어 이템, 이게 방향제라고 합니다. 제가 이걸 보는 이유는 어떤 키워드를 넣으면 좋을지 보고 있는 겁니다. 음, 귀엽게 생기긴 했죠. 뭐 힐링도 있고 지치고 피로한 날 예쁘고 향기롭게 힐링하세요. 그렇죠. 이런 걸 보면서 아이디어를 얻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상품명을 적으면 좋을지. 어, 모니터 책상에도 가능하네요. 그러면 일단은 아이디어를 조금 얻었습니다. 트렌디보다는 프리미엄, 피규어, 귀여운, 예쁜 커플 방향제 라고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상품명 검색 품질 체크를 반드시 눌러주셔야 됩니다. 잘 체크되어 있죠? 만약 이게 제대로 작성되지 않고 네이버 기준에서 벗어난 키워드가 들어가던가 중복 단어가 들어가면 이걸 눌렀을 때 수정해야 될 부분이 나옵니다. 저는 잘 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판매가는 최저 판매가가 팔천구백 원입니다. 그러면 저는 만 이천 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할인을 해주겠다. 얼마를 해주냐면 저는 삼천백 원. 결국 판매되는 금액은 팔천구백 원이죠. 그럼 이게 팔아서 얼마를 남기냐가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마진표를 통해서 한 개 팔았을 때 남는 금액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이과세자용과 일반 과세자용이 있습니다.
간이과세자는 연 매출이 사천팔백만 원 이하의 사업자, 일반 과세자는 사천팔백만 원 이상의 사업자입니다. 대부분 이 영상은 초보분들이 보실 것 같기 때문에 간이과세자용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순번은 삼 번, 플랫폼, 스마트스토어. 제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트렌디 피규어 방향제 세트입니다. 공급처 가격, 제가 물건을 사갖고 오는 가격이 얼마였죠? 오천칠백팔십오 원입니다. 오천칠백팔십오 원. 그리고 택배비가 삼천 원입니다. 이거는 제가 물건을 사기 위해 저 도매 사이트에서 지출할 금액입니다. 얼마죠? 팔천칠백팔십오 원이죠. 제가 스마트스토어에 판매하는 금액은 팔천구백 원입니다. 그리고 고객에게 삼천 원이라는 택배비를 받을 겁니다. 수수료는 네이버 같은 경우는 카드로 하냐, 휴대폰으로 하냐, 현금 포인트 등등 방법에 따라서 수수료가 다르지만 최대가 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최대 수수료를 육 퍼센트라고 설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수식을 가지고 온 다음에 밑으로 드래그를 딱 내리면 제가 한 개 팔아서 남는 순마진은, 제가 고객에게 포인트를 주지 않는다고 하면 한 개 팔아서 이천사백일 원이라는 돈을 남기게 됩니다. 출처 사이트는 여기가 이지마켓이죠. 그러면 여기에 이지마켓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내가 주문 받았을 때 이 사이트에 한 번에 가고 싶다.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주소를 복사한 다음에 여기 뒤에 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주문을 받고 내가 이걸 클릭하면 한 번에 이 사이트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내가 간이과세자다 라고 하면 한 개 팔았을 때 남을 수 있는 금액이 이 앞에는 내가 사는 금액, 이거는 고객에게 받는 금액, 수수료, 그 다음 정산, 그리고 판매 마진과 포인트 제한 순마진이 나옵니다. 부가세가 뺀 금액이기 때문에 일반 과세자분 같은 경우는 이 일반 과세자용의 탭을 활용하셔서 적어두시면 최종 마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가격 설명했으니까 또 뒤에 한번 설명하는 걸로. 부가세는 과세 상품입니다. 그리고 재고 수량은 몇 개 있냐? 저는 구백구십구 개로 하겠습니다. 옵션이 있습니다. 옵션을 한번 눌러볼까요? 옵션을 하는 거는 정말 정말 쉽습니다. 이 상품은 옵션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트렌디 피규어 방향제 세트가 있고 또 추가 구매 방향제 리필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눌러볼까요? 세트는 오천칠백팔십오 원, 그리고 방향제 리필은 이천구백이십오 원입니다. 이거는 옵션으로 할 수도 있고 추가 상품으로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옵션으로 한번 예를 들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옵션을 선택해 주세요. 옵션을 선택해 주세요로 적은 다음에 옵션 값에는 예를 들어서 제가 여자 피규어를 팔 수도 있고 남자 피규어도 팔 수 있다. 그러면 남자 피규어 쉼표를 누른 다음에 여자 피규어, 여기 쉼표로 이제 옵션을 나눕니다. 옵션 목록으로 적용. 이렇게 누르면 남자 피규어와 여자 피규어를 각각 옵션으로 고객이 선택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재고 수량은 당연히 뭐 구백구십구 개, 이것도 구백구십구 개. 재고 수량을 선택하지 않으면 이렇게 품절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재고 수량을 넉넉하게 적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남자 피규어의 가격이 더 비싸다. 그러면 이렇게 설정을 해두시면 제가 판매하는 팔천구백 원에서 이 남자 피규어를 선택하게 되면 구천구백 원이 된다는 거죠. 이번 상품은 옵션이 없기 때문에 옵션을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혹시 옵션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참고로 알려드린 겁니다. 설정 안함. 이제 이미지를 올려야 됩니다. 이미지를 올리는 방법은 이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예쁜 이미지가 나옵니다. 이 이미지를 어떻게 복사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두 가지 방법으로 가능합니다. 일단 화면을 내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을 마우스 왼쪽 눌러줍니다. 왼쪽 마우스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바탕화면으로 빼면 이미지가 이렇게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미지가 나왔죠? 이런 식으로 내가 가지고 오고 싶은 이미지를 왼쪽 마우스를 누른 다음에 옆으로 쭉 빼면 이렇게 바탕화면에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 어렵다 그런 분들은 오른쪽 버튼을 눌러준 다음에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눌러줍니다. 피규어 대표 이미지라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 피규어 대표 이미지가 나오죠? 한번 눌러볼까요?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포토샵을 할 줄 모르시는 분들도 이미지를 바탕화면에 뺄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이미지를 쓰고 싶다. 그러면 이 마우스 왼쪽을 누른 다음에 드래그 옆으로 움직여서 이렇게 딱 놓으면 이렇게 또 이미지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피규어 대표 이미지가 있고 이거는 추가 이미지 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추가 이미지 이 해놓겠습니다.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이미지 세 개를 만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스마트스토어에 돌아간 다음에 대표 이미지를 클릭해 줍니다. 내 사진. 그래서 바탕화면에 있는 피규어 대표 이미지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예쁜 이미지가 올라가죠. 추가 이미지도 아홉 개까지 올릴 수 있는데 일단 세 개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리고 대표 이미지를 하나 더 넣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올려놓습니다. 순서를 바꾸고 싶으면 순서 변경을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옮길 수 있습니다. 저장하기. 포토샵을 못하시는 분들도 도매 사이트에서 허용된 이미지를 통해 이렇게 예쁜 이미지를 만들어 줄 수 있죠. 여기 보면 권장 사이즈가 천 곱하기 천이라고 되어 있는데 도매 사이트에 있는 이미지를 그냥 가지고 와도 사이즈에 맞게끔 올라갑니다. 동영상이 필요하신 분들은 동영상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번 시간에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세 설명입니다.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런 식으로 어, 블로그처럼 뭔가 글을 쓸 수 있게 됩니다. 제가 한번 글을 써볼까요? 친구가 차를 샀는데 어떤 선물을 줄까 고민하시죠? 그럼 이런 귀여운 피규어 방향제를 선물해 주세요. 센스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글자를 크게 볼게요. 잘 보이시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밑에 피씨 화면이 있는데 대부분 사람들은 모바일로 쇼핑을 합니다. 한번 버튼을 더 눌러주면 모바일 화면에 맞게끔 글자가 뜨죠. 근데 글자가 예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 그러면 글자를 이런 식으로 정렬을 좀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누른 다음에 가운데 정렬. 친구와 차를 샀는데 어떤 선물을 줄까 고민이시죠? 엔터 치고 그럼 귀여운 피규어 방향제를 선물해 주세요. 센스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만약에 글자를 좀 진하게 하고 싶다? 그럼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뭔가 강조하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글자체를 바꿔줄 수도 있죠. 그리고 바탕에 있는 글자를 바꾸고 싶으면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상세 페이지는 어떻게 만드냐면 쭉 내려가서 여기 이미지가 쭉 있죠. 이 상세 페이지. 이 버튼 오른쪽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미지 복사. 제가 왜 이미지를 복사할 수 있냐면 위에 보면 이미지를 복사해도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미지 사용, 허용. 저는 불법으로 이미지를 가져온 게 아니라 이미지를 사용해도 된다라는 도매 사이트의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내려가서 이 이미지를 복사를 눌렀습니다. 그리고 제 스마트스토어에 들어가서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붙여넣기를 눌러주면 도매 사이트에 있는 예쁜 이미지들이 모두 복사가 됩니다. 좀 크게 보고 싶다? 그러면 모바일 화면이 아니라 피씨 화면으로 하면 이렇게 예쁜 도매 사이트에 있는 이미지들이 다 들어가게 됩니다. 이게 끝입니다. 그리고 등록하기. 상품 등록이 거의 끝났습니다. 제가 어떻게 상품을 등록했는지 한번 보고 싶잖아요. 그러면 미리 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프리미엄 피규어, 귀여운 예쁜 커플 방향제 만 이천구백 원짜리가 팔천구백 원으로 판매되고 있다. 여기 추가 이미지도 다 들어가 있죠. 친구가 차를 샀는데 어떤 선물을 줄까 고민이시죠. 그럼 이런 귀여운 피규어 방향제를 선물해 주세요. 센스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제가 예쁜 상세 페이지를 일 초 만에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쭉 내려가서 상품 주요 정보가 나옵니다. 눌러보겠습니다. 모델명이 무엇이냐? 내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이런 버튼을 눌러주시면 내가 원하는 정보를 디테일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렵다. 그러면 이거는 검색을 해보시면 됩니다. 피규어 방향제. 찾기를 누르게 되면 비슷한 상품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근데 이거를 선택하셔도 되는데 만약 여기 안에서 찾게 되면 같은 상품으로 묶이게 됩니다. 오천 원에 누가 팔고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상품과 가격이 묶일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런 선택을 하시는 것보다는 직접 작성하신 후 넘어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브랜드는 뭘까요? 브랜드를 한번 볼까요? 보통 상품 정보는 맨 밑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뭔가 브랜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내가 정하면 됩니다. 브랜드는 뭐 트렌디 피규어라고 직접 입력을 클릭해 줍니다. 제조사. 제조사는 어딜까요? 제조사를 알 수가 없죠. 이 화면만 봐서는 제조사를 알기가 힘들죠. 그렇다고 제조사를 비워두냐? 아닙니다. 뭐라도 작성해 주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조사는 돈 버는 형님들 협력사라고 해서 직접 입력을 클릭해 줍니다. 네이버는 알고리즘상 칸을 비워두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내가 알든 알지 못하든 정보를 입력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형태, 어, 고체형이죠. 고정 방식, 송풍구 클립, 어, 케이씨 인증과 인증 정보는 넘어가셔도 됩니다. 원산지는 국산이라고 하면 국산, 만약 중국산이다 그러면 수입산, 그리고 아시아 쭉 내려가다 보면 중국이 나올 겁니다. 중국. 그러면 수입사가 있겠죠? 그럼 수입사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거는 지금 중국산인지 국산인지 확인할 방법이 없지만 일단 이렇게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조일과 유효일자는 넘어가셔도 됩니다. 여기 빨간 색깔 버튼이 있는 거는 필수 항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적어주셔야 되지만 빨간 색깔이 없는 부분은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상품 정보 제공 공시. 상품군이 무엇이냐 라는 건데 한번 눌러볼까요? 다양한 상품군이 나옵니다. 이 상품은 뭐냐?
대부분은 기타 재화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상품 상세 참조로 전체 입력을 누르면 전부 다 다 바뀝니다. 이거는 쭉 넘어가시면 되죠. 배송, 배송을 클릭한 다음에 배송이라고 눌러주시고 내가 택배로 보내냐 직접 전달하냐인데 당연히 택배로 보내겠죠? 택배사가 있으면 선택해 주셔도 되는데 이거는 필수 항목이기 때문에 아무거나 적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뭐 씨제이 대한통운이라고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배송, 만약 오늘 배송을 할 수 있는 품목이다, 내가 재고를 가지고 있다 라고 하면 오늘 출발로 하면 조금 더 상위 노출될 수 있지만 저희는 위탁이기 때문에 일반 배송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품뿐만 아니라 다른 상품도 묶음으로 해서 배송이 가능하면 가능, 이 상품만 판매하고 싶다? 그러면 불가라고 눌러주시면 되죠. 상품별 배송비는 무료와 조건부 무료와 유료, 수량별, 구간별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유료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 배송비는 삼천 원. 이 물건을 사게 되면 삼천 원이라는 돈을 제가 받게 되죠. 만약에 제가 택배사랑 조금 더 계약을 싸게 해서 이천 원의 물건을 보낼 수 있다 라고 하면 이 상품을 한 개 팔아서 저는 택배비만으로 천 원이라는 마진을 남길 수 있죠. 그리고 결제할 때 같이 택배비도 나가게 되는 선결제. 만약 제주도 도서산간 추가 비용이 필요하면 설정함을 누른 다음에 제주도는 사천 원을 더 내야 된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죠. 별도 설치비는 없습니다. 출고지는 본인의 사무실이나 아니면 집으로 적어주셔도 괜찮습니다. 반품 교환이 있습니다. 반품 교환은 기본 택배사가 있는 경우는 롯데택배, 없는 경우는 우체국으로 자동으로 연동이 될 겁니다. 반품 택배비는 편도니까 뭐 삼천오백 원, 교환 배송비 잘 모르시잖아요. 이 버튼을 눌러보시면 됩니다. 구매자가 교환을 접수한 이후 다시 상품을 배송받기 위해 고객이 지불해야 될 금액입니다. 왕복으로 배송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왕복 비용을 적어주세요. 저는 칠천 원이라고 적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반품 교환지는 본인의 사무실로 할 수도 있고, 만약에 내가 위탁이기 때문에 직접 받기 힘들고 도매 사이트에 있는 판매자한테 바로 보내고 싶다 라고 하면 이 주소를 바꿔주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대부분 다 물건을 제 사무실로 받은 다음에 확인하고 다른 고객에게 팔던지 아니면 도매 사이트에 반품을 해주는 프로세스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스, 에이에스는 반드시 적어주셔야 되는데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추가 상품, 추가 상품이 있죠? 여기 보시면 추가 상품으로 해서 방향제 리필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추가 상품으로 추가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 라고 적어준 다음에 여기다가 방향제 리필이라고 적어주죠. 여기 보면 방향제 리필은 이천구백이십오 원입니다. 마진표를 열어볼까요? 방향제 리필 이천구백이십오 원. 택배비 빼고 제 스마트스토어의 판매 가격은 삼천구백 원으로 해볼까요? 그리고 육 퍼센트 한 다음에 이렇게 선택해서 마우스 왼쪽을 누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한 개 팔았을 때 칠백사십일 원이라는 마진을 남게 되죠. 그러면 전 삼천구백 원으로 팔아보겠습니다. 추가 상품은 삼천구백 원. 그래서 목록으로 적용을 딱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추가 상품이 구성되었습니다. 한번 내려볼까요? 구매 혜택 조건. 최소 구매 수량이 만약에 두 개씩이다. 그러면 두 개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전 한 개라도 판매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걸 굳이 적어주시지 않으셔도 되고 최대 구매 수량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걸 보면 중요한 게 있습니다. 포인트. 상품 리뷰 작성 시 내가 포인트를 주겠다. 이걸 누르시면 텍스트 리뷰와 포토 리뷰가 있습니다. 텍스트 리뷰를 쓰게 되면 백 원을 주겠다. 포토 리뷰를 쓰면 삼백 원을 주겠다. 이렇게 선택을 해서 고객이 제 물건을 산 다음에 텍스트만 리뷰를 쓰, 쓰게 되면 백 원이라는 돈을 제 정상 금액에서 빠져나가게 되고, 고객이 포토나 동영상 리뷰를 달게 되면 삼천 원이라는 돈이 제 정상 금액에서 빠져나가게 됩니다. 한 달 사용에 대한 리뷰 작성도 해주셔도 되는데 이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상품을 판매하는데 사은품이 있다. 그러면 사은품에 여기에 이미지를 첨부할 수 있는 게 추가되었습니다. 사은품은 뭐 빠른 배송, 안전한 포장 이렇게 적어주셔도 되고 없이 하셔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검색 설정입니다. 한마디로 태그라고 부르는 거죠. 태그는 감성 태그, 이벤트형 태그, 타켓형 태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눌러주셔도 되고 아니면 직접 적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두 가지 방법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향이 좋은 독특한 디자인 방향제, 이벤트는 사계절, 어떤 사람이 많이 쓸 것 같냐? 이십 대, 삼십 대 이렇게 다섯 가지의 태그를 위에서 선택해서 적었고 제가 직접 적을 수도 있습니다. 차량용 방향제 라는 거 있죠. 그러면 차량용 방향제를 클릭을 해줍니다. 태그로 등록할 수 없는 단어가 포함되었습니다. 태그 불가 단어 이유는 카테고리, 브랜드, 판매처명은 태그로 사용이 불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카테고리가 차량용 방향제이기 때문에 태그로 쓸 수 없다고 하기 때문에 차량용 방향제 하고 밑에 있는 선물 되죠? 그리고 차량용 방향제 하고 밑에 보면 세트 있죠? 이렇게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검색에 적용되는 태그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 사전에 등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네이버 사전에 없는 단어를 추가하게 되면 어떻게 나오냐면 커플용 방향제라고 제가 태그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검색에 적용되는 태그를 누르면 태그 사전에 등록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이런 키워드는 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넘어가 볼까요? 그리고 노출 채널은 당연히 스마트스토어, 상품명은 스마트스토어 전용 상품 사용인데 이거는 클릭을 하면 안 됩니다. 비워두시는 게 좋은 게 이거는 본인이 오프라인 매장을 가지고 있는 경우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선택을 안 해주셔야 됩니다. 가격 비교 사이트 등록은 네이버 쇼핑에 노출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비스 반영되는 시간이 상품을 등록하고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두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걸리게 됩니다. 나머지 것들은 이제 넘어가고 여기 맨 마지막에 상품을 등록하기 전에 내 상품이 제대로 알고리즘에 맞게 등록되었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쇼핑 상품 정보 검색 품질 체크를 눌러줍니다. 여기 다 잘 되어 있죠. 만약 문제가 있으면 점검 필요라고 빨간 색깔 동그라미가 뜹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에 제가 태그에다가 뭐 안녕 방향제라고 적어줍니다. 이 방향제는 당연히 태그에 없겠죠. 그리고 제가 쭉 내려와서 검색 품질 체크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점검 필요라는 것이 뜹니다. 왜냐하면 태그에 적용할 수 없는 것들을 넣었기 때문이죠. 만약에 점검 필요가 뜬다고 하면 꼭 확인하셔가지고 이 빨간 색깔 버튼을 없애고 상품을 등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 됐기 때문에 저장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이 저장하기나 이 저장하기나 같습니다. 저장하기. 그리고 스마트스토어 상품 보기를 눌러볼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예쁜 추가 이미지가 들어간 사진과 또 상품명, 그 다음에 가격, 여기 보면 추가 상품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추가 상품에 재고 수량을 적지 않아서 품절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숫자의 재고 수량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쭉 내려가 볼까요? 제가 적었던 내용들이 나오죠. 신상품, 돈버는 형님들 협력사, 트렌디 피규어, 사은품은 빠른 배송, 안전한 포장, 원산지는 중국산 주식회사 케이원 모터스, 고체형 송풍구 클립, 모든 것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써왔던 멘트도 나오고 상세 페이지 예쁘게 다 복사되었습니다. 쭉 내려볼까요? 그리고 태그에 제가 적은 태그 일곱 가지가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나중에 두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후에는 제 상품이 네이버에 뜨게 되고, 어떤 고객이 이 상품이 마음에 들어서 주문을 하게 되면 저는 이지마켓 도매 사이트에 들어가서 결제를 할 때 카드는 제가 결제를 하지만 주소는, 배송지는 고객의 정보, 내가 주문을 받은 고객의 정보를 입력하면 이지마켓 판매자가 예쁘게 포장을 해서 제 고객 집으로 물건을 보내주겠죠. 그러면 저는 이 상품을 보지도 않고 한 개 팔아서 이천 원에서 삼천 원의 마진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위탁 판매의 장점이고 위력입니다. 어떠신가요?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도 이 스마트스토어 상품 등록하는 방법을 통해서 나도 네이버에 물건을 올려서 판매할 수 있구나 라는 전 과정을 보고 알게 되셨습니다. 물론 어떻게 하면 상위에 노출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구매 전환을 더 만들 수 있는지는 또 다른 문제고, 처음에는 물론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제가 하나씩 설명드린 거는 얼마 되지 않는 것 같지만 본인이 막상 컴퓨터를 켜서 제품을 소싱하고 상품을 등록하려면 한 시간 이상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만 어렵게 느껴질 뿐 다섯 번, 열 번, 스무 번 하다 보면 십 분, 이십 분만 해도 상품을 등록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오늘은 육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후에도 제가 상품을 좀 더 잘 팔 수 있는 방법과 쿠팡에서 상품을 등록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